굳이 나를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굳이 나한테 이건 나도 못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오늘 제 방에 향기 나라고 디퓨저를 놨었어요. 지금 향기가 나요. 카메라 밖에서도 전달되겠죠? 저희 향기가. 좀 방이 좀 지저분하긴 한데 제 방이에요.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이고요. 이것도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. 위에 이건 토끼는 여동생이 그려줬어요. 실천을 해놓고 저 꽃은 제가 만든 거예요. 나뭇잎 그려져 있고 그런 거. 장미꽃, 파란 장미꽃, 핑크색 장미꽃 다 제가 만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향기 난다. 저분도 맡아보세요. 냄새 좋아요. 병뚜껑이라고요? 병뚜껑 아닌데. 아무튼 저 쓰레기통도 보여드릴게요. 쓰레기통 갑자기 왜 보여주세요? 쓰레기통 잘 치우라고 제가 잘 치우고 제가 마루 얼굴 붙여놨어요. 마루 얼굴 붙여놨어요. 제 얼굴이랑 마루 얼굴 붙여놨답니다. 쓰레기통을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쓰레기통 치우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약을 왜 버리냐면 제가 약이 바뀌어가지고 못 먹어요. 이 검은색은 이어폰이에요. 이어폰이 대충은 치우고 사용했어요. 다, 다 치웠어. 오랜만에 치웠네요. 제대로 안 치웠어요. 그냥 안 치웠어요. 제가.
네, 아무튼 오늘 청소도 다 하고 이렇게 방도 정리해야지. 방송한다고 방 정리하는 거 아니에요. 방 정리하고 나중에 밥 먹어야지. 네, 방송한다고 방 정리하는 거 같아요. 아무튼 깨끗하게 정리하고 정말 향기가 방에서 나는 것 같아요. 디퓨저 덕분이지만 이것 덕분이지만 여동생이 선물로 줬어요. 세 개나 줬는데 한 개는 안방, 한 개는 저희 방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청소 아닌 청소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 오늘 신문도 많이 주워왔어요. 신문을 왜 주워왔냐면 신문 읽으려고.